안녕하세요, 김나옹입니다. 이번 강의는 매끈한 피부로 보정하는 피부 보정 강의입니다. 이 강의도 NewBlue FX Prime 플러그인에 있는 플러그인을 사용을 할 거고요. 만약에 NewBlue FX Prime이 없으시다면 플러그인을 지금 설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Explorer 눌러주시고요. 6장에 눌러서 6-4 피부 보정 영상을 타임라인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남자 한 명이 나와요. 이 남자가 접니다. <laughs> 좀 되게 초췌해 보이죠? 이 영상에 있는 제 피부를 보정할 건데요. 저도 제 얼굴 이렇게 보는 거 민망하니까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 Video FX 눌러주시고요. NewBlue Essential에서 Skin Touch-Up 눌러주시고요. 여기 NewBlue Essential 폴더에 있어요. Skin Touch-Up. 그리고 디폴트를 이렇게 영상에 넣어줍니다. 그리고요, 여기서 컬러 집어주세요. 그리고 스포이드 눌러주세요. 피부 톤부터 먼저 맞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얼굴에 있는 피부 톤 아무데나 이렇게 찔러줍니다. 찔러주셨나요? 그리고 Show Mask 체크해서 피부 보정이 들어가는 범위를 이렇게 설정을 해주세요. 얼굴에만 피부 보정 들어가면 되니까 이렇게만 설정 조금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요, Show Mask 벗어나서 Smoothing. 제가 사실은 S 발음이 잘 안 돼요. 경상도 사람이라서 그런가? 아무튼 이 smoothing을 이렇게 줄여서 강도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0이면 당연히 적용이 안 되겠죠. 100이면 너무 과하고요. 그래서 책에서는 50으로 했었는데 솔직히 50도 조금 과해요. 제가 생각했던 적정량은 한 20 정도입니다. 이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저는 책에서 좀 보정한 강도가 나오게끔 표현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50으로 해준 거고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창을 닫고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피부 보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간단하죠? 정말 간단하죠? 뭔가 자기 피부가 조금 아쉽다, 이게 영상에 나올 때 조금 지저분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 콤플렉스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피부 보정 효과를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따라와 주셔서 고생 많이 하셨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하게 유튜브에는 강의 영상 계속 올릴 테니까요. 구독 계속 유지해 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해요.